겨드랑이 제모 상태의 키를 키가 쥐고 있는 거야 이젠. <laughs> 맞다니까? 연예인분들 중에 아이돌 분들 중에 반바지 입는 사람 진짜 없어.
많이 없어요.
생각해봐.
생각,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그러면 제모하세요?
저요? 어, 주기적으로 하죠.
네.
아니, 요즘에는 그게 클겨라고 겨드랑이도 남자 아이돌들 이게 모임해가지고 과연 이거는 어디까지가 적당한가 논란이 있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남자 아이돌의 겨 과연 클린이 난지 아니면 어느 정도가 난지.
네. 네. 제가 어떻게 보이고 싶냐 하면, 그러니까 이 차 성징이 안 온 사람처럼 보이고 싶지 않아요.
그래, 나도 그래.
아, 그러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죠?
나도 그거야. 어, 나도 그거야.
그러니까 적당히는 맞아, 너무 맞아. 정글은 좀 이상한데 <laughs> 적, 그냥 적당히는
지금 그러면 본인 상태는 어때요? 이제 컴백 앞두고 있잖아요.
아, 아 저는 뮤직비디오도 찍어야 될 거 했었으니까 전 정리를 좀 했죠, 아무래도.
샵을 가세요? 아니면 뭐 어떻게 해요?
아니 아니 전 집에 그 면도기 앞에 달린 바리깡 같은 거 끌 수 있는 거 뭔지 알죠?
본인이? 아, 있구나. 알아요, 알아요. 그거 필립스 거, 필립스 거.
어어어 그거 아시는구나.
필립스 거.
전 그걸로 뒤에 요만큼만.
어.